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제 히브리서 일 장 사 절로 십사 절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이 천사보다 높으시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너희 유대인들이 믿는 말씀에 예수님이 천사보다 우월하다고 하지 않느냐? 예수님을 천사와 동등한 영적인 존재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경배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으로 고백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이렇게 인용하면서 유대인들을 설득할 수 있다는 것은 히브리서 기자가 구약과 유대의 문화에 익숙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서를 누가 썼는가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습니다. 어제 우리는 예수님이 아름다운 이름을 가지셨다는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구약의 일곱 가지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에게 천사와는 비할 수 없는 우월한 이름이 있다고 했는데, 어제는 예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 뒤를 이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는 다윗의 후손이신 예수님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인용된 말씀은 오 절 후반부에 등장하는데요. 이것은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 말씀과 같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은 다윗과 다윗의 나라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에 담겨 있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이후에 보면 한 사람을 다윗의 후손으로 세워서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이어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육신적으로는 이 말씀이 다윗의 후손들, 즉 솔로몬과 그의 아들과 손자로 이어지는 족보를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지만, 나아가서 이 말씀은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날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즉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오시기로 예언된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순종하는 천사와 달리 이 메시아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쳐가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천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셋째로는 천사의 경배를 받으시는 예수님입니다. 세 번째 인용된 육 절의 말씀은 정확하게 구절이 일치하는 구약 성경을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보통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삼 절의 말씀에 칠십인역 번역과 시편 구십칠 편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사용했을 것이라고 보는데, 시편 구십칠 편 칠 절에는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만물로부터 경배를 받기 합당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이 절에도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한다고 말씀합니다. 천사들과 모든 권세들은 예수님의 아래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인 천사는 그의 창조주가 되시는 예수님에게 마땅한 존귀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이름이 갖는 세 번째 우월성입니다. 넷째는 천사들을 다스리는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인용된 칠 절의 말씀은 시편 백사 편 사 절의 말씀을 인용하는데요. 하나님께서 바람과 불꽃을 주관하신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바람과 불꽃으로 진노하시고 벌하신다라고 하는 오래된 개념과 함께 하나님의 천사들이 하나님의 징벌을 수행한다는 믿음이 결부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천사들을 바람으로 불꽃으로 삼으신다는 것은 예수님이 천사들을 종으로 부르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사용된 삼으신다는 말은 헬라어로 포이에오라고 하는데 이 말은 만들다, 창조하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유대의 믿음에는 천사들이 불꽃 가운데에서 피조되었다고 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예수님이 천사를 불꽃으로 삼으신다는 말은 예수님이 천사를 창조하셨다는 의미와 함께 그들을 사역자로 부리신다는 뜻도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통치하시는 예수님입니다. 다섯 번째 인용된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은 시편 사십오 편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여기에 등장하는 보좌와 규는 통치자의 권세를 상징하는 단어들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기름 부어 그를 모든 것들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하나님의 권세를 받아 세상을 통치하는 자이시며 이는 천사들보다 높은 권세자임을 나타냅니다. 여섯 번째는 창조의 주인이신 예수님입니다. 여섯 번째는 십 절과 십이 절 말씀에 인용되어 있는데 시편 백이 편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지으셨고 피조된 세계는 유한하지만 예수님은 창조주로서 영존하신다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거룩하며 초월적인 존재란 뜻이지요. 아무리 영적인 존재라고 해도 피조된 존재인 천사들은 창조의 주인이신 예수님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최후 승리자이시며 주권자이신 예수님입니다. 마지막 말씀은 시편 백십 편 일 절을 인용한 십삼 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원수들을 짓밟으며 최후 승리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예수님은 악을 정복하시고 죄를 이기신 최후의 승리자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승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천사들과는 비할 수 없는 존귀하신 분이지요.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에는 예수님에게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그렇게 아름다운 이름, 뛰어나고 우월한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아무리 강하고 아름다운 천사라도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완전한 이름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서 좀 더 지혜롭고 좀 더 강한 분이 아닙니다. 또 예수님은 다른 이방의 신들과 비교해서 좀 더 강한 존재가 아니며 어떤 신령하고 아름다운 이름에 비교했을 때 좀 더 아름다운 이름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비교 불가한 완전하고 지극한 아름다움과 권능을 가지신 예수님을 믿는 것은 자연스럽고 마땅한 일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하고 확고한 믿음을 가질 때에 우리는 어떤 것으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고 무엇도 맞설 수 없는 높고 위대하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이시며 우리의 삶에 동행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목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삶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쓰러뜨리거나 망하게 할 수 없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